안녕하십니까. 한국해양수산개발원 김보람입니다. 저는 무탄소 국제해운 전망과 해사 신산업 육성에 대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내용은 유엔 및 아이엠오의 기후변화 전략을 시작으로 아이엠오의 해운 규제 전망, 해사 신산업 육성 과제, 슬기로운 해운 무탄소 정책 추진과 같은 순서로 구성하였습니다. 유엔 및 아이엠오의 기후변화 전략은 글로벌 핵, 무역 핵심 운송수단으로서 해운의 중요성과 그러한 해운이 배출하고 있는 대기오염 물질 현황, 그리고 유엔과 아이엠오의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선박을 통한 화물 수송과 항만 인프라가 필수적으로 갖춰져야 하는 지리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한 이유로 해운은 비도로 운송수단 중 가장 큰 비중으로 국내 화물과 국제 화물을 수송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제 화물에서 대부분의 물량을 해운이 처리하고 있으며 화물 처리량 역시 이십 년 전부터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현재 우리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생활 전반에 많은 영향과 제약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해운 역시 그 여파로 이천이십 년 무역량이 급격하게 감소하였지만 이천이십일 년에는 십 년 전 수준을 기록할 만큼 증가하였기에 이천이십이 년 역시 물류의 핵심인 해운의 역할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글로벌 무역의 핵심 운송수단인 해운의 긍정적인 면과 반대로 해운이 배출하고 있는 오염물질은 다양하며 이천이십 년 기준 전 세계 온실가스 배출량의 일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수치로만 보았을 때 해운의 온실가스 배출 비중이 적은 것으로 생각되실 수 있지만 별다른 조치 없이 현 상태를 유지하였을 경우 해운의 배출량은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며 선박이 전 세계를 무대로 이동하는 특성을 고려하였을 때 보건적인 측면도 간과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한편 국제연합 유엔은 이천십오 년까지의 밀레니엄 개발 목표인 엠디지에 비해 지속가능 발전 목표인 에스디지에서는 기후변화, 해양자원 보호 등 환경문제 해결에 더 큰 비중을 두고 개발보다는 더 모든 국가들의 지속 가능성에 집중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유엔 산하 해운 부문 전문기구인 국제해사기구 아이엠오 역시 유엔의 에스디지를 중심으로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해당되는 전략계획을 수립하였습니다. 아이엠오는 유엔의 에스디지 목표 십삼에 따라 기후변화 대응을 장기적 전략 방향으로 설정하였고, 선박이 대기오염과 기후변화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는 솔루션을 지속 개발할 예정입니다. 더불어 에스디지 목표 칠과 관련하여 청정연료 기술을 위한 투자를 촉진하기 위해 이천십오 년 저탄소 해운을 지원하는 글로벌 산업연합을 출범시켰습니다. 유엔과 아이엠오 모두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고, 특히 아이엠오는 해운의 탈탄소화를 이루기 위해 과거부터 현재, 미래까지 장기적으로 계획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이엠오의 향후 해운 규제 전망은 어떻게 되고 어, 국외와 더불어 국내에서는 규제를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아이엠오는 유엔과 장기 계획에 있어 동일한 맥락을 유지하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 유엔의 이십육 차 당사국 총회와 아이엠오의 제칠십칠 차 해양환경보호위원회는 해운의 탈탄소화라는 공통분모를 가지고 각각 논의가 되었습니다. 유엔에서는 전례 없이 해운에 초점을 맞추었으며 아이엠오는 기존의 온실가스 감축 목표치를 상향하자는 의견이 제기되기도 하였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황산화물, 질소산화물과 같은 대기오염 물질을 규제한 아이엠오는 해운의 온실가스 배출 감축과 에너지 효율 향상을 위해 많은 논의와 제도를 도입하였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국제해운 배출 온실가스 감축 초기 전략을 채택하였으며 기존에 규제하던 대기오염 물질뿐만 아니라 메탄과 휘발성 유기화합물에 대해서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아이엠오는 대기오염 물질의 근본적인 해결책으로서 무탄소 연료를 통한 화석연료의 시장 퇴출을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 무탄소 국제해운을 위한 규제는 더욱 다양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국제적 흐름에 따라 영국, 노르웨이와 이유 국가들은 일찍이 기술 개발 및 적용에 대한 예산과 인센티브를 지원하는 정책을 펼쳤으며 산업계 협력을 통해 기술 실증과 인프라 구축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풍력, 태양력, 수소 연료 전지를 이용한 무탄소 하이브리드 여객선 건조 프로젝트에 성공하여 운항하고 있으며 가까운 중국과 일본 역시 무탄소 연료 추진선 및 공급망 확대와 환경 분야 국제협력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한편 우리나라는 이천십구 년 제이 차 기후변화 대응 기본계획 조기 수립과 더불어 아이엠오 선박 온실가스 배출 규제 대응 중장기 로드맵을 수립하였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제일 차 친환경 선박 개발 및 보급 기본계획을 수립하였고, 어, 이천이십 년부터는 친환경 선박 전주기 혁신 기술 개발 등 기술 개발 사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정책 및 기술 측면에서 우리나라의 무탄소 국제해운을 위한 행보가 유럽 등 다른 국가들에 비해 늦은 감은 있지만 시대적 흐름에 적절히 대응하여 시장 선점에 뒤처지지 않도록 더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이런 상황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정책은 해사 신산업 육성이며 해사 신산업 육성을 위한 사 대 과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사는 바다에서의 일을 말하는 것으로 해사산업은 선박의 친환경 및 안전을 목적으로 시설, 장비, 서비스를 생산하고 제공하는 산업입니다.
해사 산업의 범위는 친환경적인 부분만 포함하는 것은 아니지만 본 발표에서는 친환경 산업에 국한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해사 산업은 아이엠오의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규제가 강화되면서 신규 산업이 창출되고 그 범위가 지속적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창출된 신산업의 이천삼십 년 시장 규모는 삼십육 점 육조 원이 추정되고 있으며 얼마나 빠르게 규제에 대응하느냐에 따라 해사 산업의 경쟁력이 좌우될 것입니다. 그러나 현행의 친환경 선박법은 기술개발 중심의 법제도로서 해사산업을 육성하기에는 부족하며 해양 신산업 혁신 전략 역시 해사라는 범위가 해운 또는 해양과 유사한 부분이 많아 해사 범위를 완전히 포괄할 수 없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따라서 해사산업, 그 중에서도 무탄소 국제해운을 목표로 하는 아이엠오 규제로 인해 생성되는 해사 신산업을 육성하는 것이 필요하고 그 육성 과제로서 네 가지를 선정하였습니다. 육성 과제의 첫 번째는 기술적 신뢰성 확보입니다. 현재 고려되고 있는 암모니아와 수소 같은 재생연료는 친환경성과 경제성에는 이점이 있지만 물질 자체적인 독성과 폭발성, 부식성 등의 특징에 따른 연료 저장 및 공급 시스템이 개발되고 그것의 신뢰성이 확보되어야만 원활한 보급이 가능할 것입니다. 또한 무탄소가 전환되기 이전에 과도기적 역할로서 엘엔지 혼합연료의 메탄 슬립 저감과 엔진의 기술 개발도 고도화되어야 하며 배터리 및 연료 전지 등의 하이브리드 시스템 화재 발생 방지와 출력 성능 확보라는 숙제도 해결해야 할 것입니다. 기술 부분 과제 다음은 기술 상용화를 위한 안전기준 마련입니다. 신뢰성을 확보한 기술을 개발하여도 실질적으로 시험 및 검사 기준이 마련되어 있지 않으면 인증을 할 수가 없어 상용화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친환경 선박, 기자재 신기술에 대한 안전기준을 마련하고 시험 및 평가를 위한 설비와 실증 과정을 거쳐 기술이 인증될 수 있도록 법제도가 마련되어야 합니다. 다음은 상용화 지원을 위한 과제입니다. 사실 관공선을 제외한 민간 부문 선박에서 친환경 기술을 선제적으로 적용하기란 예산적 측면에서 쉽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친환경 선박 신조선 발주 시 공동지원 프로그램이나 인증 등급에 따라 차등으로 선가 일부를 지원하는 인증 제도를 더욱 활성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선사에서 신조선 도입 계획안을 제출할 수 있도록 하여 선사별 경영 상황과 선대 계획을 고려한 전환 유예 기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더불어 등록세, 톤세, 항만 사용료 등의 세제 지원과 신조선 건조 이후에도 신기술 전담 수리업체 확충과 항만 등 인프라의 기술적 연계 네트워크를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제도들은 안전기준 마련을 통해 상용화가 가능해진 기술을 보급하는 데 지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산업 육성의 목적은 고용 창출과 더불어 세계 시장 점유율 확대입니다. 국제표준화 주도는 타 국가와의 기술 경쟁에서 시장 점유율을 높일 수 있는 중요한 과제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해사 신산업 육성을 위한 마지막 과제는 아이엠오 및 국제표준화기구 아이에스오와 같은 국제기구 표준화 절차를 고려하여 우리의 친환경 기술과 안전기준에 대해 의제문서를 제출하고 기술 표준화에 공동으로 협력하여 대처하는 것입니다. 또한 기술 선도국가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워크샵 추진을 통해 산업동맹 프레임을 구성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해사 신산업 육성을 위한 슬기로운 정책 추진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선 발표 자료에서 향후 무탄소 국제해운 전망과 대응 방안으로서 해사 신산업 육성이 필요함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해사 신산업 육성은 단순히 해양수산부의 업무로 수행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따라서 다부처 협력을 이끌어내어 해사 신산업 육성을 주도적으로 추진할 수 있는 가칭 해사 신산업 선도위원회를 국무총리 산하에 구성할 필요가 있습니다. 해사 신산업 선도위원회는 해양수산부, 산업통상자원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환경부 등의 정부 부처와 해양 및 육상의 대기환경 유관기관을 통해 해사 신산업 육성 과제를 상호 유기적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슬기롭고 효율적으로 업무를 수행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무탄소 국제해운 전망과 해사 신산업 육성이라는 발표에 대해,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